죽여달라 이 말이죠, 그죠? 어? 어. 이 몸도가리를 자기 스스로 벗을 수 없으니 남의 타력의 힘을 빌리겠노라 이 말이죠, 그죠?
스님, 그 남의 힘을 안 빌리고 자기 스스로 뭐 그러면 안 됩니까?
어.
법에, 법, 그 불법에 위반이죠.
이 불법에는 응?
네.
자연의 섭리대로 업을 녹이고 가거라. 이게 불법인 거예요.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은 생각이 들어간 것이요. 생각대로 흐른다면은 제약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 살아오면서 업식이 있을 건데 그걸 깨달았다고 해도 그지요?
음. 아,
충분히 녹이고 갈 수 있는 그게 돼야 되는데 앞서가고 그거는 자기 교만이죠.
맞아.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이 세상에 나는 미련을 버렸노라. 버린 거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갖춰져 있는 식이 다 지워져야 버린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아는 거. 내가 아는 것이 없이 백치가 돼서 가야만 꺼들려 다니지 않는 거예요. 이 생각에. 에? 그 생각이 많은 놈이 죽은들, 어? 그 생각은 또 기올라오는데 순식간에, 에? 뭐 뒤 따, 따라다녀야 될 거 아니겠냐?
그러면 그 가게노라 했잖아, 그지요?
어.
했으면 가게노라 했는 그 사람은 전부 다를 짊어지고 가네요.
맞다.
네.
어. 그래서 부처님이 보림을 하라. 본 것은 다가 아니다. 그 보림이 뭐죠?
달금질하는.
아, 그 보림이 바로 질을 내는 거예요. 질을. 응? 아주 부드럽게. 예? 그놈을 올라오지 못하게끔 질을 내라. 아, 그래야 저승에 가서도 그 그놈을 잡아나갈 수가 있고 그놈에게 끌려나가지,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다.
그 보림하는 기간을 일 년 열두 달을, 응? 하안거 동안거, 하안거 배우고 동안거 배우고 나머지 두 철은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있다면은 아, 가을, 여름, 아, 봄, 가을은 이제 보림하는 기간 닦는 거, 본 것을 닦아나가는 기간. 그걸 닦는 것을 어디에다가 올려붙였나? 만행. 응? 만행. 이제 스스로 유, 자, 유유적재, 아, 자유자재로 이제 움직이면서 그것이 고요해지는지 아닌지, 예? 아, 실습하라. 이 실습 기간인 거야. 아. 그 실습 기간을 실습 기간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 요즘 그, 아, 선방에서는 그때 해방된 날이야. 하안거 동안거는 갇혀있는 날이고, 억지로, 어? 거기에 갇혀 내가 있는 동안, 백 일 동안이지, 그지? 아, 백 일 동안 갇혀있는 대가를 얻고자, 그 경력을 쌓고자 내가 있었거든. 응? 이거 했거든 하는 말이랑 같은 거지, 그지? 아, 그것이 이제 한 것이 이제, 아, 큰 스님이요. 안 한 그 사람은 적은 스님이요. 그거 하라고 간 거 아니야. 석 달 동안, 어? 그, 저, 뭐, 가막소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 사람들이 왜 들락날락거리냐? 별을 붙이기 위해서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한 번씩 들어갈 때마다 별 하나씩 올라붙으니까, 어? 그 별이 한 수나, 스물한 개 된다. 그럼 그거 가면 대장이야, 대장. 어? 그 안에서 아무도 그놈 안 갈고 못 갈고. 맞아요?
네.
그 별 따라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 죄 더 지러 가라, 죄 더 지라 하는 말이랑 똑같은 거지, 그죠? 어? 계급장을 사라지니까. 어. 그 계급장을 이제 빛을 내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이 나오면 사흘도 안 돼가 또 들어가야 돼. 응? 거기서 며칠 머물렀느냐? 얼마나 오래 머물렀느냐? 지집이잖아, 그게. 맞죠? 어. 그걸 만드는 거예요, 그걸. 누가? 우리나라 국법이. 우리나라 식자들이 그걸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니 나가서 또 해치고 들어가라, 잉? 아. 네가 있어야 내가 살거든. 네가 있어야 내가 빛을 보거든. 그래서 사형제를 폐지한 거지, 그죠? 사형시키지 뭐. 그러면 갚고 나면 지 옷 벗어야 돼. 밥 먹을 거 없어. 굶어야 돼. 손가락 빨아야 돼. 빛을 내야 빛을 낼 자리가 없어. 판사가 있는지 검사가 있는지 모르니까. 맞죠? 이게 우리가 지금 거꾸로 가는 근본이에요. 어떤 부장이 어떻게 오는지도 모르고, 어? 몇몇 사람의 이익을 추구하고자 누가 피해를 입습니까? 그 피해의 대상이 누굽니까? 아, 동료예요, 동료. 어, 동료. 그 제일 가까운 거기 가서 또 죄를 짓는 거예요. 모르는 데 가가 죄 안 지어요. 어. 스님 말 틀렸어요? 이 우주의 법칙의 흐름은 항상 그때그때마다 어? 그 흐름을 면밀히 관찰할 줄 알아라.
그 관찰을 할 수 있는 내 눈이 되어야만 바로 그게 타심력인 거예요. 아, 바른 판단. 어? 우리 생각은 바른 판단을 할, 내릴 수가 없어요. 결론을 내릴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내가 좋은 일을 만들겠다 하면은 아주 최악의 길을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좋은 일을 만들겠다는 생각도 버리고, 어? 내가 사업을 아주 크게 번창시키겠다. 그건 지망님이죠, 그죠? 누가 봐, 누가 그 사업체를 봐주고, 누가 그 사업체 활성화를 시켜줄 수 있는 그것은 우리 대중의 마음입니다. 마음. 그렇죠? 내가 인정을 받았을 때 활성화가 되는 것이요. 인정을 못 받으면 지는 죽을 죽는 겁니다. 근데 지는 그림을 그렸을 뿐이죠. 그죠? 그 소비자의 만족도를 모르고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고 지는 지 기준의 잣대에만 맞추어서 어? 남들도 나처럼 믿을 것이다. 이게 실패작인 거예요. 어. 내가 아는 것을 버려라는 것은 내가 예를 들어서 어, A라는 집에 어떤 일을 하러 갔는데 그 원하는 사람들이 나를 부-, 데리고 내 잘하는 것을 아, 도움을 받기 위해서 불렀다면은, 자, 내가 부림을 받고 갔다면은 답은 하나입니다. 예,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를 부른 아, 당신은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어떤 것을 요구하는지를 그 마음을 먼저 들어야 됩니다.
그 사람의 기준에 들 때 만족을 느낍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잘난 것을 먼저 내세웁니다. 아, 그 사람 말은 들을 필요도 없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어? 내 기준의 잣대로 만들어갑니다. 일을 해갑니다. 그러면 이거 잘못됐어요. 이제 그때 지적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시오. 또 또 또 바꿔야 되겠죠. 그죠? 큰일이죠. 헛공사죠. 아. 이걸 제, 자꾸 되풀이를 합니다. 그러면 완성이 될 때 이제 재료가 꼬부라들어 붙고 임금비가 꼬부라들어 붙고, 어? 이제 적자가 됐습니다. 뭐가 나왔습니까? 나 손해봤거든요. 손해본 거 그 사람 인정 안 합니다. 처음부터 당신이 원하는 형을 당신이 내한테 제시를 해주십시오. 나는 거기에 맞춰서 해드릴 뿐입니다. 그랬다면은 중간에 절대 번복은 없습니다. 그래도 번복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마음에. 그런 사람을 또 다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이렇게 했을 적에는 이래란 문제가 날 것이고 이래란 결과가 떨어질 것입니다. 그 결과를 보고 어? 볼 때까지 제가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변형을 하시겠습니까? 그것도 상관없다면 해드리겠습니다. 그거 원망 없죠, 그죠? 어? 빠꾸 없죠? 모든 부작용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기준을 극대화시키려 하니까 이게 기준화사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아 모든 부작용을 다 일으킵니다.
내 아는 것을 버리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어, 나는, 저는 그냥 일만 할 뿐이지 제가 뭐 아는 게 있습니까? 어? 저를 불렀다면은 내가 어떻게 해드리면 되겠습니까? 하고 그 본인이 원하는 상을 먼저 그리라. 받아들여라. 어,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한 결과 다 들어보고 나서 예, 참 좋은 생각을 하셨네요. 이 칭찬이에요, 칭찬. 어? 그 길이 맞지 않아도 어? 옳고 옳도다. 그치? 어. 모든 악마가 이야기해도 네 말은 옳고 옳도다. 그래, 네 말이 옳다. 어? 인정하라 그랬죠, 그죠? 어, 탁 인정을 하고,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는 아, 열이라는 문제가 하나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건 저 생각입니다. 아, 근데 아, 이런 문제가 발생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그러면 그거 안 일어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이게 대화죠, 그죠? 아, 이런 일을 했다면은 되풀이 없고 두 분 번복하는 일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을 시키는 사람도 한 가지요. 일을 하는 사람도 항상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말도 저 말도 말하지 않고